또다시 크로스.
오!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피케 공 가로채기. 브루노 페르난데스, 은돔벨레, 피케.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손흥민 스루 패스합니다. 걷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벤제마 좋은 압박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슛!
아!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다소 여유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바르셀로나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루카스 파케타 패스 빠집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피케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수비수 없습니다.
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울산 현대 에프씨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울산 현대 에프씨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골키퍼의 선방! 울산 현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측면으로 스루 패스. 제치고 나갑니다. 찬스가 옵니다.
슛!
슈팅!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메시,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울산현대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반다이크, 마누엘 로카텔리. 울산현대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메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연속 골입니다. 멋진 골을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울산현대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메시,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스루 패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바르셀로나 볼을 되찾아옵니다. 루카스 파케타, 율리안 바움가르틀링어.
브루노 페르난데스. 여기서 슛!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손흥민 역습입니다. 끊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메시, 메시 흘러나왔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카림 벤제마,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손흥민, 은돔벨레, 벤제마. 울산현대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손흥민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벗겨냅니다. 슛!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끊어냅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전방으로 갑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엘링 홀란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푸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three, Erling Haaland.
울산 현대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eighteen, Bruno Fernandes.
호베르투 카를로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Raul.
손흥민,
Number twenty-two, Dimitri Payet.
피케 인터셉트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전진합니다. 끊었습니다. 루카스 파케타, 마누엘 로카텔리 받았는데요.
자, 이건 있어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루카스 파케타,
수비 좋은데요. 중원에서 패스 길목을 정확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슛! 메냥!
본능적으로 막아냈어요. 엄청난 순발력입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바르셀로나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리오넬 메시, 이건 반칙인데요. 아스필리쿠에타, 이번엔 주의만 받고 넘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신중하게 경기에 임해야죠.
바르셀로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울산 현대 이번 경기 첫 번째 코너킥 처리합니다. 이번에는 골킥, 아, 예, 코너킥이군요. 울산 현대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머리로 몰아붙입니다. 멋진 선방.
여기 중요한데요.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어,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슈팅 시도! 메냐!
다시 한번!
제치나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울산현대 볼을 되찾습니다. 슛! 울산현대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마누엘 로카텔리 중거리 슛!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아, 이런 자세 아주 좋습니다. 과감하게 노리는 플레이 중요하거든요.
손흥민, 벤제마 앞으로 찔러줍니다. 바르셀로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때려봅니다. 루카스 파케타 돌아서자마자 때려봤습니다. 리오넬 메시, 피케 공을 빼앗습니다. 울산현대 볼을 되찾아옵니다. 패스 빠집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벤제마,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슈팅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라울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카림 벤제마, 경기 종료 휘슬. 울산현대 에프씨 완벽한